하이요. 45승 11패 전적 괜찮습니다. 전적 좋으시네요, 방장님. 저는 이제 10승 0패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네요. 랜덤 하시나요?
치즈프라스타님 감사합니다.
아하, 저도 랜덤이요.
토야미루님 감사합니다. 형.
원아웃임. 심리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심리전. <laughs> 자, 고지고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통 랜덤하면 자기 닮은 거 나오는데 저그! <laughs> 자,
에스나님 감사합니다.
맞나요?
양봉업자입니다.
허를 찔리셨나요? <laughs> 자, 이거 저그 맞는 것 같은데 반응이? 자, 저그 맞네. 자, 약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반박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프로토스네요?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가 아니었네요? 가스러시는 일단 주고 합시다 이거. 자, 저그였으면 완벽했는데 살짝 아쉽긴 합니다. 상대도 약간 부정은 안 하면서 야, 심리전을 좀 잘 넣어줬네 나름. 최대한 견제 잘 넣어줄 거고요. 서플 잘 지어줍시다. 전진 게이트 같은 거 할 수도 있거든요. 그 질러 찌르기 조심해야 되고요. 계속 툭툭 때려주면서 잘 커버해줄 생각이고 마린 찍어줄게요. 질럿이 어디서 올까요? probe가 이쪽으로 갔으니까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자, 위치 한번 봅시다. 아니면은 진짜 한시에 있을 수도 있고요, 상대가. 역시 여기 있죠. 보통 이제 심리전으로 이렇게 가는데, 야! 요 녀석 움직임 보소. 넥서스 올라갑니다. 게이트 더블 대 이제 무난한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잘 커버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수비 잘 해줄 거고요. 질럿이 일단 두 기까지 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 마린 꾸준히 찍어주도록 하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마린 여기 있어야지.
자, 압박 잘해줄 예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laughs> 자, 완전 이득 받고요. zealot 하나 꽁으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김재현님 감사합니다. 파고님 말에는 저는 엄청 찔리는데요.
자,
하루 랜덤 10번 저그 나온 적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원래 이제 그러면은 저그상이 확실하네요, 재현님은. 자, zealot 일단 최대 2마리까지는 있을 거고, 여기서 블로킹 한번 합시다. 블로킹. 블로킹. <laughs> 자, 블로킹 좀 때려주면서, 자, 여기서 일단 SCV도 좀 데려올 거고요. 체력을 좀 많이 깎아가지고 전투의지가 아마 상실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일단 probe 좀 여기 잘 비벼줬습니다, 상대가. 근데 자, 근데 하나씩 이렇게 이거 밖에 나간 probe가 있다. 미네랄을 찍는 거 보니까 전진 건물이 있어요, 이거.
미네랄이
아니면은 다른 거나. 여기 좀 건설을 해줄 거고요. 일단은 넥서스를 좀 제거를 무난하게 잘 해줄 생각입니다. zealot이 또 나오고요. 게이트 2개 올라갑니다.
미네랄이
자, 이거를 이제 미행을 해야 한다는 거고, 사업 dragoon입니다. 사업 dragoon 오히려 좋고요. 야, 이거 메카닉 아닌 거 보여주면 안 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오! 들어갔고요. 아니, 뭐 보면, 못 봤어요, 아직까지. 여기서 죽었네, 일단. 자, dragoon 죽는데, 이거? 엠베 지어줄 거고, 멀티나 이제 건물 체크 한번 해봅시다. 상대 앞마당 제대로 밀봉 작업 들어갈 거고요. 자, 이후에 이제 어떤 식의 플레이를 할지는 스캔으로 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업이 되더라도 상대가 못 나온다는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스캔 한번 달아줄게요. 스캔 한번 달아주고 stim up도 한번 해주고.
Supply Depot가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자, 뭔가 이제 이상하죠?
딸기모찌님 감사합니다. 성현이 잘생기면 만원.
스타죠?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딸기모찌님 10,000원 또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주세요. <laughs> 자, 뭘까요?
부속 건물 완성.
상대가 로보틱스 올라갔고 리버기지 올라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정현서님 감사합니다.
리버 기지.
진짜 악마처럼 하네요. 이 정도면 고속.
자, 사업이 돼도 의미가 없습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barrack 잘 늘려주도록 할 거고요. 상대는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
준비됐습니다.
마린 메딕 한번 잘 모아주도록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리버입니다. 리버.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터렛도 좀 지어줄 거고, optical flare 업그레이드 한번 잘 진행을 시켜줄 거고요. 터렛 공사 해줄 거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단은 리버가 올 수 있으니까 벙커를 좀 많이 지어주도록 할게요.
바나니몰라님 감사합니다. 야, 박태환.
자, 벙커 밀봉 야무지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호출하신 분,
일단은 적절하게 잘 해줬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터렛 공사도 잘 들어가주는 중. 여기 하나하나 잘 들어가고 있고, 정면만 신경 쓰면 되겠는데, 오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요 녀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철거하고 오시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는 좀 선을 넘는 플레이인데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앞마당 먹어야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같이 가겠습니다.
자, 정면 뚫기 시도합니다. 이거 마린 아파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방구탄 하나.
어디가 아프세요?
시야 좀 없애줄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리고 <laughs> 자, 이거 시야 확보하는 주변 유닛들을 다 제거해줄 생각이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리버 터졌습니다. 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리버가 터져버렸어요. 그러면 상대 앞마당 야무지게 좀 더 잘 먹을 수 있겠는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하나씩 벙커 새로 지어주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를 이제 피 말려 죽일 생각이고 앞마당 뺏어 먹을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터렛 공사 잘 들어가고 있고, 도망갈 곳은 없는데 셔틀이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이미 레이더망 다 배치해놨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리고 팩토리 올려줄 거고, <laughs> 아이고 블라인드라! 아이고 리버 못 내렸어요. 내리다 터졌어요. 블라인드라 그 시야가 안 보이거든요. 터렛이 있는 줄도 모르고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들어와 버렸네요. 상대가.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게 블라인드 medic optical flare의 힘이라는 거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 앞마당 뺏어 먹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리버 오고요.
즉시 가겠습니다.
그냥 다 걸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저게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건 아니지 않아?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메딕의 비중을 좀 높여야겠는데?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뭐 보이는 게 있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tarport 갈 거고요.
준비됐습니다.
<laughs> Pylon 지어놨어요. 그 와중에. 그 시야가 잘 안 보일 거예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가. <laughs> 블라인드 때문에. 제대로 공격 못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 달아서 좀 제대로 봐야겠는데 이거?
준비됐습니다.
아, 여기 이걸로 시야 구했구나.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메딕 합류가 좀 많이 되긴 했거든요 이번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뒤로 이동. 자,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 멀티가 있는 건 아니겠지? 몰래 멀티 한번 찾아볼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셔틀 죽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셔틀.
어디가 아프세요?
자, 리버 요거 언덕 dragoon을 시야포를 막아주면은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못 쏠 것 같은데? 자, <laughs> 리버 시야가 또 사라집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그 사이에 빨리 고스트로 체제 전환 준비를 한번 해주도록 할 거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 보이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야가,
어디가 아프세요?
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죽었어. 이건 세리버인데.
즉시 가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자, <laughs> 다시 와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이렇게 GG가 감금당한 채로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Command까지 보고, 여기 약간 버그 자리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 optical flare reaver 들어갔고요. 셔틀 들어갑니다. 주변에 이제 dragoon이 시야를 밝혀주고 있어가지고 여기도 이제 걸립니다. 벙커가 여기서 시야 제공을 해주는데 안 보이죠? 셔틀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암흑 시야거든요? 터렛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자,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지. 리버가 또 늦게 내려가지고 공중폭사 된 거나 다름이 없었고요. 더 추가 스캔 뿌려서 이제 하나씩 겁니다. 시야가 점점 사라집니다. <laughs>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자, scarab으로 이제 시야구가 되는데 그건 잠깐이고, 셔틀 리버 오고요.
자, 여기도 이제 블라인드 걸어주고 시야가 자, scarab으로 제공이 됐네요, 계속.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 못 가요. 못 가요. <laughs> 갈 수 없어. dragoon도 이제 블라인드 걸린 거 많고. 자, 이거는 영구지속입니다. 죽을 때까지. 풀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테란의 Restoration 반짝이밖에 없어요. 다른 유닛은 이제 못 푼다고 보면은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언덕에 시야 확보를 해주는데요. 자, 근데 그마저도 이제 한정적이라는 거고. 다시 걸어주고요. <laughs> 이러면은 또 안 보여요. 여기 겉에는 제거를 해도 그 다음은 제거를 못 한다는 거예요. 시야가 제공이 안 돼가지고. 제공을 하려면은 내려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다 걸리죠. 여기도 이제 블라인드 걸려다가 죽었고요. 답답해서 이제 <laughs> 뒤쪽에 벙커도 많고 이렇게 또 게임이 마무리가 됐었죠. 상대방 시야에서 보면은 좀 많이 답답하긴 했죠, 여러분들. <laughs> 님 먼저 고르면요. 토스 아까 그 매치, 오, 그 매치 그대로 가겠다. 오케이. 바꿀 수도 있으니까. 시야 안 보였죠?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하. 자, 안 보이는 거 맞네요. 본인 <laughs> 미래를 못 보시니. 자, 상대도 블라인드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상대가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복수를 할지 궁금합니다. 일단 이번에는 정찰이 좀 빨리 안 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단 본진 플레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진 플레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석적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대의 의도를 좀 찾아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정찰도 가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시, 11시부터 가볼까? 어이구, 여기네요. 원서치 시작이 좋습니다. 댄스 한번 쳐볼까?
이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확인해주고 pylon 숫자 다 확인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넥서스도 한번 때려주면서 약간 좀 호들갑을 떠는 거죠? SCV가 이렇게 좀 정신 사납게 해줘야 이제 때리면은 또 경고음도 들리고 정신 없거든요. 이것도 한번 때려주고 dragoon 나옵니다. 이러면은 좀 최대한 오래 살아주도록 할 거고요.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한 오래 살아주는 게 중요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살려줘. 멀티를 안 먹었습니다, 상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를 안 먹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상한데. 제발! 살았습니다. 좋아요. 멀티 있나 없나만 좀 확인해 줄 예정.
부속 건물 완성.
그러면 자, 들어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들어갔고 로보틱스 다 받고. <laughs> 야, 채팅 실시간에 막든가, 어? 하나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코어 때렸어요. 코어 때렸어요. 막은 줄 알고. 야, 이 녀석. 자, 코어를 때렸습니다. 죽을 때가 됐는데 왜 안 죽지 했는데, 그만큼 이제 정신적으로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고요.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상대가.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일단은 좀 probe 피해를 초반에 많이 입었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tarport 한번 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starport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리버 같은 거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리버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레이스 같은 거 좀 써줄 수도 있겠고요.
쉴드만 까놓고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멀티 움직임이 보이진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dragoon 숫자도 좀 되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속업 완료. 옵저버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느리긴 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2시 멀티 지은 것 같죠? 일단은 자, 수비 좋아요.
양펀치님 감사합니다.
수비 좋은데 상대? 옵저버로 일단 다 보고 있고요. 마인 있는데 한번 오든가. 자, dropship도 봅니다, 상대. dropship도 일단은 본 상황. 하나씩 다 철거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마인 깔아주면서 잘 해줄 예정. 하나 일단은 마비시켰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잘 해줄 거고, 이거 dropship을 좀 적극적으로 한번 이용해 볼까요?
듣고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는 만큼 좀 대처를 또 잘 해줘야 합니다. 조금 더 이제 변칙적인 움직임도 가져갈 수 있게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마 앞마당이랑 이제 분산 배치 돼 있을 겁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거를 잘 이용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줘가지고 막아줄 거고요.
안전띠 채우세요.
일단 여기
듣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자, 이런 거를 일단은 좀 잘 이용해 줄 수 있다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입구 막아줬죠? 여기 다시 옵니다.
목표 위치는
막은 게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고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하나씩 타주면서 오히려 이제 독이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줄 거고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command 지어주고 적극적으로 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약간 이제 양아치 테란이라고 하죠. dropship을 좀 많이 쓰는 테란을 그런 식으로 일단 한번 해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생각이고요.
요거 일단은 봤는데 터렛 지어줄 거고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옵저버로 움직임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움직임을 피해서 잘 들어가줘야 합니다. 적당히 리페어 됐다 하면은 이제 공격 들어갈 거고, 여기 옵저버 있었는데 사라졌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멀티 한번 먹어줄 예정. 팩토리도 잘 늘려줄 예정. 업그레이드 잘 해주고요. 이러면서도 업그레이드를 좀 잘 진행을 해주고 있다는 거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대처를 일단 넘어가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시다발적인 견제 들어가고요. 캐논 지어도 일단 휘둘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자, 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곳에 견제 들어가고요. 저는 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probe 잡아줄 거고요. 하나씩 요렇게 정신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난전 플레이에 좀 계속 당하고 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다는 거. 캐논도 좀 한번 부숴줄 거고요. 멀티도 일단은 잘 먹어주고 있고 업그레이드 잘 해주고요. 중요한 거는 dropship이 죽었나? 일단은 살아 돌아오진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 꾸준히 찍어주고 있었으니까.
부속 건물
자, 이걸로 한번 또 가봅시다. 이번엔 스캔을 뿌리면서 보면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고요. 자, 여기 멀티도 일단은 잘 먹어주면서 facility가 안 지어줬구만. facility도 지어줄게요.
대돈도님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유튜브 화이팅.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 상대방이 좀 취약한 멀티 지역을 또 한번 노려볼까 하는데, 야, 이거 눈치챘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상대 제대로 눈치챘죠. 그렇다면은 정면이 비어있다는 거죠.
부속 건물 완성.
dragoon이 많이 있다는 것은 다른 곳이 비어있다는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디 털릴래? 앞마당 털릴래? 본진 털릴래?
구석으로 갑니다. 어디 털릴래? 자, 요렇게 난전 플레이 들어간다는 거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은 이제 계속 쌓입니다. 상대가 이제 잘 막아준다고 하더라도요. 저는 이제 병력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 자, 팩토리도 늘어난다는 거. 이제 소모전을 지속적으로 하는 느낌으로 이제 갈 수 있다는 거고. 자, 다시 태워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도 이제 그걸 알고 좀 셔틀을 모아주기 시작했어요. 자, 다시 공격 가볼까요? 알아도 이제 막기 빡셀 수가 있다는 거죠. 병력이 숫자가 많아지는 만큼. 자, 그러면서 마인 또 이제 뭐 됐고요. 근처에 병력이 좀 있습니다. 옵저버 있나요? 옵저버 없으면은 시야가, 자, dragoon이 빠지고 있죠. 시야가 안 보입니다. 여기서 못 때려요. 쭉 들어갑니다. 자, dragoon이 밖에 많은 것도 확인을 했고요. 야무진 자리, 이번에 탱크가 많아요. 야무진 자리에 떨어진다는 거. 자, 요렇게 넥부 이제 들어가고요. 넥부 가봅시다. 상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해줘야 돼. 일단 넥서스 점사 한번 들어갈 거고, dropship은 온전히 살아갑니다. 온전히. 이제 죽은 만큼 이제 또 병력이 나오기 때문에 dropship도 숫자가 쌓이고요. 이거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다른 곳에서는 이제 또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 자, 빠르게 태워줍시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충 다 태워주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부속 건물 완성.
다 탔죠. 요거도 이제 풀로, full dropship입니다. 8 dropship full이고, 자, 빵러시 오나요? 상대 머리 위에 떨궈볼까? 상대 머리 위에 한번 떨궈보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 오죠? 어이구, 몸으로 제거하면서 오고 있고요.
푸리나님 감사합니다. 역시나 주말은 김성현.
요렇게. 자, 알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돌겨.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GG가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